저는 다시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아니, 불을 왜 저렇게 해놔냐?
이번엔 엄마랑 아빠랑 원래 할머니랑 이렇게 4시에 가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아프셔서 저희 셋이 갑니다.
밤에는 불을 많이 안
이번에도 베트남이고요. 이번엔 하노이로 갑니다. 예! 지금은 4시 되기 10분 전인데 저희가 장기 주차장에 주차를 마쳤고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갑니다. 여기는 거의 그 지하철 공항철도 있는데 그쪽이에요. 좀 한참 걸어가야 되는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셋이 해외여행 간 건 처음인데 어떠십니까?
좋아.
아빠는?
아이고, 뭐가.
지금 출국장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저번 달보다는 사람이 조금 많아졌고요. 저는 여기 6시 25분 하노이 비행기를 탑니다. 예! 저희는 여기 이렇게 하노이로 갑니다. 지금 원래 3시 반에 카운터 열리는데 저희가 조금 늦었어요. 주차하고 이러느라고. 그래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해볼게요. 저희 캐리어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안녕. 인천공항 수속하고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비엣젯이라 탑승동으로 가고 있어요. 아, 힘들다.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탑승구 도착을 했고요. 이제 비행기를 탈 겁니다. 비엣젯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비엣젯 바로 옆에는 당연히 베트남 에어. 지금 바코드 찍고 들어왔고요. 비행기를 탈 겁니다.
Trường hợp phải hạ cánh khẩn cấp trên nước, quý khách lấy áo và choàng qua đầu. In case of emergency ditching.
저희 하노이 도착을 했고요. 게이트 연결돼서 지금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침 비행기가 많이 없네요. 저희 이제 하노이 공항 나가서 호안끼엠 호텔로 갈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하노이 공항입니다. 바로 그랩 택시를 잡아서 바로 1분 만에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택시 타고 이제 호안끼엠으로 갈 거예요. 체크인을 하러 갈 건데 체크인 시간이 아닌데 얼리 체크인을 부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니라서 일단 호텔에 가볼게요.
마스크 안 써도 되나 보다, 이거는.
저희 호텔에서 걸어서 5분 정도 오면 여기 이렇게 호안끼엠 호수가 있어요. 호안끼엠 호수 한 바퀴 둘러본다고 아빠가 여기로 왔어요. 여기 있는 나무, 저 다리를 건널 거예요. 이거 진짜 무슨 몇백 년 된 나무처럼 생겼네. 호안끼엠에서 산책하다가 목말라서 저희 여기 커피 카페에 들어왔어요. 카페 들어왔는데 그 카페가 좀 다양하게 있어요. 되게 다양하고 여기는 약간 전통 방식이 아니고 저렇게 머신이 있는 카페숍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내부도 되게 깔끔하게 돼 있는데 좀 더워요. 메뉴를 봤을 때는 다른 것도 있는데 저희는 커피로 골랐고요.
이따 갈 때 갈아야 돼.
이거 카페 소다 연유 커피랑 코코넛 커피 그리고 아메리카노 하나 시켰습니다.
이게 뭐야?
저희 호텔은 자코모 호텔이고요. 아마 여기가 조식 먹는 데인 것 같아요. 여기는 올라가는데 너무 더워요 지금. 아직 체크인이 안 돼서 좀 기다리라고 하시네요. 호텔에서 꽃단장을 하고 지금 밖으로 나왔어요. 다시 이제 호안끼엠 호수 가서 사진 좀 찍고 구경 좀 하다가 이제 일몰 때 롯데타워 전망대 가서 일몰 그거 보려고요. 저희 호안끼엠으로 다시 왔어요. 저희 엄마랑 아빠입니다. 뒤통수가 아주 다정다정. <laughs> 엄마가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고 손 한 번만 흔들어줘. 아빠도. 어우, 프라게 V. 호안끼엠 빨간 다리를 건너려고 이제 이 매표를 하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매표소고요. 호안끼엠 빨간 다리는 얼마인 걸까? 호안끼엠 표를 3개 샀고요. 1인당 3만 동에서 저희는 총 9만 동 정도 들었어요. 이제 다리를 건너가 볼게요. 여기 호안끼엠 다리 건너려고 들어왔고요. 이분한테 표를 이렇게 3장을 드리면 찢어가지고 저희 주십니다. 여기가 호안끼엠 다리.
여기 호안끼엠 그 다리를 건너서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약간 용 불상인가 학 불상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불상 이렇게 있고 거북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베트남 전쟁 때 호안끼엠 호수 밑에서 이 거북이가 전쟁에서 지고 있을 때 막 금 칼을 물고 올라와가지고 그 칼로 전쟁을 이겨서 이긴 다음에 그 거북이가 다시 와서 금 칼을 가지고 다시 호수로 들어갔다는 약간 전설? 그런 게 있어요. 네, 그 거북이 박제해놨다는 곳이 여긴 것 같아요. 호안끼엠 호수 안에 사당 잘 보고 지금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공원 여기 한 바퀴 돌자. 그 자전거로 불려가지고 한 바퀴 돌아주는 그 할아버지들이 있어요. 그거 타가지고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 저희 호안끼엠 와서 이거 <laughs> 한번 탄다고, 여기가 처음에 저기 그 갔다 나와서 60만 동 부르셨었는데 네, 안 한다고 하니까 그런 두 대에 50만 동 해줄게요, 40만 동 해줄게요 이러더니 내가 아 30만 동이면 한다 했더니 30만 동에 한 바퀴 해서 여기 자리 내려주겠다 해가지고 30만 동에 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두 대 해가지고 17,000원 정도로 한 바퀴 도는 건데 그냥 뭐 한 대당 8,500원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엄마, 내가 엄마 아빠보다 빨리 갔으면 좋겠다고 했어.
Qua bố mẹ tôi được không?
안녕. 안녕. 할만해? 호수 한 바퀴. 지금 저는 달리고 있습니다. 호안끼엠 돌다가 여기 2층 버스 타는데 왔는데 그 인당 15만 동이에요. 근데 보니까 나이트 투어가 15만 동이고 인당 여기 있어요. 4시간에 30만 동, 하루는 45만 동, 이틀은 65만 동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주요 시티를 도는데 한 바퀴 도는 거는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나이트 투어는 6시부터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결제하고 6시 오라고 하셨는데 저희는 저녁에 그 롯데타워 전망대 가야 될 수도 있어갖고 아직 티켓은 예약은 안 했어요. 저희 걷다가 성요셉 성당 찾아왔어요. 여기서 많이 사진 찍는다고 해요.
저희가 지금 베트남에 오바마 분짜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 오바마가 와서 분짜 먹었던 데라 해갖고 여기를 저희가 왔고요. 저희도 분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오바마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꽉 찼고요. 저희가 이거 분짜 3개, 그리고 이거 슈림프 롤 하나, 콜라 하나, 맥주 2개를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희 롯데 마트 도착했고요. 이렇게 팔고 있어. 오! 이런가. 엄마 이거 기억해? 그 핑크 색깔 먹고 핑크인가 샀잖아. <laughs> 알지? 그라 그런지 떡볶이랑 김밥 이런 거 팔아요. 김밥이랑 초밥 이런 거 팝니다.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김밥이 엄청 다양해. 그러니까 도시락도 이렇게 팝니다. 오, 골라 먹는 건가 봐. 땅콩도 있다. 땅콩 볶음. 오, 롯데타워 지하에서 전망대로 가는 이 통로를 지나가고 있어요. 지나가가지고 저희는 꼭대기로 올라갈 거예요. 예! 금액은 이런데 23만 동 정도 하네요. 근데 저는 클룩에서 예매를 하고 와가지고 지금 티켓을 받고 저희 올라가는 중이에요. 60 몇 층까지 올라갈 거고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지금 엘리베이터를 지하 1층 탔고요. 65층까지 한 번에 올라갈 거예요.
આ બધું આવી ગયા, આવી ગયા.
도착!
આ ઉપર જો.
65층? 응. 빠람빰빠람. 아, 근데 날씨가 너무 꾸리꾸리하다. 여기는 롯데타워 65층에서 보는 전망. 여기가 야경이 진짜 이쁘다고 하는데 지금 뿌해가지고 거의 안 보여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사진 찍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밑에는 낭떠러지예요.
오! 이렇게 사진 찍는 포인트가 있고 바가 있고요. 하노이 야경입니다. 지금 BTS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예뻐요, 야경. 저 여기 있는 VR을 한번 타보려고 해요. 1인당 16만 동인데 엄마 아빠는 안 탄다고 해서 제가 이거 여기 서울이다. 잠실이네. 엄마 이거 잠실타워. 잠실타워 있어. 제가 이 낙하산 VR을 타보려고 해요. 16만 동! 방금 VR이 끝났는데 엄마도 타고 싶다고 결제를 하나 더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타려고 합니다.
너 안경.